에스엔에스 염탐하신다고 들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글 같은 거 있어요?
아, 전 주접이 그렇게 좋아요.
아,
언니 혹시 쌍둥이 있어요? 네? 그럼 언니가 제일
아, 주접 댓글을 되게 좋아하는구나.
언니 혼혈이에요?
그만해, 하지 마.
한국과 한국. 아, 언니 반응 너무 좋아.
그럼 내 몫인가? 그래서 더 주접 떠는 것 같아요. 진짜 제가 주접단이라고 이름을 괜히 붙여준 것 같아요.
아, 팬, 그, 팬클럽.
네, 약간 봉인 해제한 느낌이에요. 이름 붙여놓고.
아,
이거 좋다.
그러니까 이,
우리 집에 전등 없어. 언니 사진 붙이면 돼.
이거, 아, 아.
얘가 화내서 얘 존재만으로도 어, 얘 미친하는 거라고.
누나 계속해서 그렇게 아름답게 배구하시면 바지에 똥을 쌀 거예요.
아.
희진 언니, 저희 집 전구가 나가서 언니 사진 붙여놨어요래요.